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 오늘 육이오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제이알피 문화재단에서 북핵, 북핵, 북핵 폐기 세계평화, 어, 기도회를, 어, 부산 포럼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강의를 듣고 함께 모여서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육이오가 발, 발발하여 우리 부산을 중심한 이 남부 지역을 제외하고 온 국토가 공산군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존재가 등불에 에, 꺼질까 말까 하는 그런 위험한 순간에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유엔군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건져주시고 이 나라를 축복해 주셔서 세계 선진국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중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우리의 모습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망각해버리고 우리를 도와준 우방 열국들도 그 은혜를 우리가 다 망각해버리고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그 축복의 잔에 빠져서 그 축복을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아가고 있는 오늘의 우리의 모습들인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모든 에, 상황을 고려해 볼 때에 정말 길이 없다는 것을 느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지금 핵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북한의 그 모습, 사랑하는 주님, 정말 하나님의 능력 아니고는 다른 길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북에 있는 우리 동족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제 김일성을, 김정일을, 김정은이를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가슴 아픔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기적의 통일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다른 방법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잠들어 있는 우리 한국교회를 일깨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깨어있지 못한 우리 사역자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 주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핵이 포기되게 하시고 남북이 통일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